천이백 미터 국산 육 등급 경매마 한점경주 서울 이 경주 출발했습니다. 안쪽에 일 번 다운더존과 육 번 천적캣이 좋은 출발, 칠 번 터치나인은 출발이 늦었습니다. 육 번 천적캣이 먼저 앞서 나오면서 반마신차 앞섭니다. 안쪽에 일 번 다운더존이 이 위로, 사 번 빈체로킹과 안쪽에 이 번 올가림, 삼 번 티즈파이팅이 좁혀나오고 외곽에는 팔 번 패밀리 캡틴도 여기에 가세합니다. 육 번 천적캣이 일 마신차 앞서 있습니다. 바깥쪽 일 번 다운더존과 사 번 빈체로킹, 팔 번 패밀리 캡틴까지 네 마리가 옆으로 길게 늘어서 있고 안쪽 따라가는 이 번 올가림이 오 위권, 삼 번 티즈파이팅이 육 위로 따릅니다. 선두권 여섯 마리의 말들이 한데 뭉친 채로 이제 사 코너 접어들고 있습니다. 일 번 다운더존이 조금씩 앞서기 시작하면서 육 번 천적캣을 넘어섭니다. 육 번 천적캣 이 위로 밀려났고 일 번 다운더존이 일 위로, 이 번 올가림이 삼 위까지 치고 나옵니다. 일 번 다운더존과 육 번 천적캣 두 마리가 여전히 앞섰고 바깥쪽에는 이 번 올가림도 걸음을 내고 있습니다. 일 번 다운더존 장추열 기수와 함께 선두 지킵니다만 이 번 올가림이 바깥쪽 치고 나옵니다. 김옥성 기수와 함께하는 이 번 올가림이 조금씩 격차를 좁혀냅니다. 일 번 다운더존을 넘어설 듯 이 번 올가림입니다. 이 번 올가림과 일 번 다운더존 두 마리 순위가 바뀌었고 삼 위권 다툼 혼전인 가운데 외곽의 칠 번 터치나인과 오 번 블랙킹 등입니다. 이 번 올가림 단독 선두 지킵니다. 오 번 블랙킹이 이 위까지, 이 번, 오 번, 일 번.